아, 일할 게 없어. 난 너무 자유야. 어쩌면 좋지? 아, 어? 마침 여기 가게가 있네. 여기에서 좀 알바 좀 할까? 아, 그래. 알바 이제 시작하자. 그래, 돈도 벌고 그러지. 그렇게 하여 미아는 알바를 하게 되었다. 안녕하세요, 손님. 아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기 저 알바하러 왔는데 되나요? 당연하죠. 그러면 전화번호하고 그다음 주민번호? 그걸 말씀해 주시겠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. 네, 됐습니다. 이제 알바하면 됩니다. 내일부터 일 시작하면 되시니까 내일 하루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내일 올게요. 오늘 알바생이 하나 오네. 하나 오네. 아, 한 명 오네. 나도 좀 부지런하게 일하고 그 알바생 미아라는 애도 열심히 하게 좀 해줘야지. 아, 벌써 밤이네. 자야겠다. 하루가 지나고. 알바생 올 시간이 됐는데. 안녕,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늦었죠? 아니에요. 딱 맞춰서 왔어요. 이제 알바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. 먼저 2층에 올라가죠.